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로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생명수샘교회 성도 여러분, 이 자리 가운데 나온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 어떠한 자들보다 이 자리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SNS를 하다 보면은 어떠한 설교가들의 설교를 가끔 이제 짧은 영상으로 볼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어떤 한 해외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그 목사님의 설교가 저에게 아주 큰 울림을 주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잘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내용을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는데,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한 방법을 제시하며 설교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성경을 오랫동안 봐라 라고 하는 말이었던 것이죠. 응답이 있을 때까지 성경을 보라고 우리 가운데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살아가야 할 방법을 제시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안에는 다양한 지혜가 숨어 있으며 나아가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성경을 붙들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상고하면서 이 성경 가운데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언제까지 살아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응답이 있을 때까지 이 말씀을 늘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질 때까지 이 말씀을 붙든다면, 우리에게 오늘날 필요한 말씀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는 심정으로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아무리 지치고 커다란 문제를 직면하여 넘어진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위로하고 살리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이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응답을 허락하셔서 우리 가운데 위로하시고 우리의 상한 심령을 고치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회 가운데 응답하시는 놀라운 자리가 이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잘 살펴보다 보면 이 서신서의 특징은 바울이 계속해서 자신의 사도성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데 있습니다. 왜 바울이 사도성을 자꾸만 강조했냐면 이 바울의 사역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넘어뜨리려는 자들이 이 바울 주변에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가장 주력했던 것이 바울이 사도가 아니다라는 주장이 가장 강력하게 제기된 것이죠. 왜냐하면 사도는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자가 사도여야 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직접적으로 받은 사람만이 사도로 인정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사도가 맞다 아니다, 이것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는, 혼란을 야기시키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은 결국 바울이 복음의 열정으로 세운 교회들을 흔들기 시작했고, 내부적인 분열은요 외부적인 핍박보다 더 큰 어려움을 교회 가운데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내적으로 그리고 외부적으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교회가 오늘날 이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장을 살펴보시면 2장에는요 바울의 복음 사역을 방해하는 깡패와 같은 세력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것들이 계속해서 바울을 쫓아다녔고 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넘어서 바울이 가는 곳을 끝까지 따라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실제적인 삶의 본을 보여야 했고 말씀을 가르치고 이 말씀을 따라 삶을 살아내는 것을 많은 사람 가운데 보여주며 자신이 사도임을 증명했던 것이죠. 우리도 바울과 같이 이 땅 가운데 삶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임을 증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교의 생활에서 우리가 삶을 영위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신앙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하며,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삶의 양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는 다른 거룩하고 성결한 모습을 가지고 우리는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우리의 삶을 봤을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았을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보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당시처럼 생명을 위협하는 내 외부의 핍박과 그 어려움은 오늘날 없을지 몰라도 우리 안에 여전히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많은 유혹들과 시험들이 여전히 우리 안에 산재하여 있고, 그리고 관계 안에서의 갈등과 세상의 옛 모습을 버려보지 못하는 우리 육신의 죄악된 모습이 여전히 우리 안에 남겨져 있기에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을 끊임없이 증명해내고 몸부림치고 말씀 가운데 삶을 살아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사도 바울의 보인 그 본을 따라 사도성을 증명하기 위해 끊임없이 몸부림치는 이 사도 바울을 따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 당시의 내부적인 핍박과 외부적인 그런 핍박 가운데 함께 본을 보이는 교회로 오늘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진 않았지만 6절과 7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본을 보이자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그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끊임없이 그들도 그리스도인의 본을 보이며 살고자 노력했던 겁니다. 이 교회는 어떻게 본을 보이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과 사랑과 그리고 소망을 붙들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을 보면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그들을 향해 기억한다라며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럼 바울이 기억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말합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바울은요, 기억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믿음과 사랑, 이 소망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임을 증명해내는 살아가는 삶을 살아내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교회를 기억하며 기도했던 첫 번째는요, 믿음의 역사입니다. 바울은 8절에 그들의 믿음은 데살로니가 지역을 넘어 각처로 퍼져나갔으며 9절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신뢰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믿음이 희미해지는 이들이 다시 믿음을 붙잡고 회복하는 역사를 일으켰다라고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요, 한 사람을 향한 편지가 아니라 교회를 향한 편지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감안했을 때 한 사람의 믿음으로 승리했던 역사가 아니라 다수가 승리했던 역사를 바울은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요, 쉬운 일이 아니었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요, 서로 간의 믿음의 역사를 가지고 승리하고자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았기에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에 우상을 버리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특히나 이 이방 땅에서, 예루살렘도 아니고 이방 땅에서 우상 숭배를 버리는 것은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회에는 우상은요, 그저 신앙의 대상을 넘어서 삶의 현장의 모든 것과 결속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어려운 것이었죠. 도시들마다 섬기는 우상을 중심으로 길드가 형성되었고 그것은 그들의 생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우상을 포기한다는 것은 자신의 생계를 포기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인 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향해 나아가는 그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걸음은 결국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우리 가운데 많은 교훈을 허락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바라기로는 믿음의 역사를 살아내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도 믿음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참 좋아하는 작가인 C.S. 루이스라는 사람은요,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에서 믿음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모든 것에서 진지하게 벗어나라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시험하는 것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진지하게 벗어나는 그 행위에 대해서 기간을 정해주는데 적어도 6주 이상 동안 노력해야 된다. 지속성을 가지고 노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정도는 되어야 유혹 앞에서 자신이 이 유혹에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에 대한 진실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아직 믿음으로 승리하지 못한 부분이 혹시 있으십니까? 아직까지 내가 죄 가운데 연약한 모습이 있으십니까? 진지하게 6주간 자신을 돌아보며 실천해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요, 아마 세 가지를 깨닫게 될 거예요. 먼저는 무엇을 깨닫냐면 유혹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느끼게 됩니다. 바람이 얼마나 세찬지를 알려면요, 그 바람에 부는 방향에 맞춰 걸어가다 보면 바람이 얼마나 센지를 알지 못하는데, 오히려 바람을 거슬러서 역으로 가다 보면 이 바람이 얼마나 세찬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유혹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유혹을 끊임없이 이겨내려는 노력을 하다 보면 이 유혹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실패를 경험하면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날마다 날마다 내가 죄의 사슬을 끊어내지 못하고 유혹 가운데 넘어지는 그 모습을 통해 정말 나는 연약하구나, 아직도 내가 죄 가운데 죄의 습성을 따라 살아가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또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 연약함은요, 그러나 감사하게도 우리 안에 채우고 있던 교만함과 자만을 무너뜨리고 우리가 입술로 죄인임을 고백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때 믿음으로서의 걸음이 시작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우리의 연약함 뒤에 신실하게 일하시는 우리는요, 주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발견은 우리를 감사와 믿음의 고백으로 인도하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 고백을 통해 이길 수 없었던 유혹을 이겨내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내는 순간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강력한지 알게 된 유혹을요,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된 그 유혹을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이겨낼 수 있는 그 자리가 6주간의 기간을 지속적으로 믿음의 역사를 통해 살아낼 때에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4절에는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5장 4절에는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말하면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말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이 유혹을 이겨내고 세상을 이겨내며 악한 것을 물리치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통하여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갈 때에 그 믿음의 역사를 통해 우리는요, 이겨낸 것들이 우리의 역사로서 쌓이게 되고 작은 믿음이 점점 더 장성하게 돼서 커다란 믿음으로 어떠한 유혹이 다가오더라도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자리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바울이 교회를 기억하며 기도했던 것은요, 사랑의 수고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9절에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수고하던 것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먼저 그 수고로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본을 따라 이들도 함께 수고했던 것이죠. 우리 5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복음을 증거하면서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었다고 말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요, 이 안에 숨겨진 것이 있는데 뭐 어떠한 것이 숨겨졌냐면 바울의 수고와 그 동역자들의 헌신이 이 말씀 가운데 숨겨져 있는 것이죠.
50년 동안 단 한 차례의 휴가도 없이 인도 남부에서 헌신했던 여선교사였던 에이미 카마이클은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 없이 줄 수 있다. 하지만 주지 않고는 사랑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랑하는 사람은요, 상대방에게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랑 없이 그냥 줄 수 있지만 사랑이 있다면 아무것도 주지 않고서는 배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면 말뿐인 사랑이며 가식이고 거짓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말에 따른 행동이 수반되어야 하고 행동하는 사랑이란 노력이라는 대가를 우리 가운데 필요로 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사랑은요, 늘 수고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합니까? 말로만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증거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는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친구를 위하여 죽는 사랑이 가장 크다 말씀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사 우리를 위하여 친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주님을 향한 사랑의 수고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고 사랑의 헌신을 아끼지 아니하여서 우리가 나아갈 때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사랑의 증거가 나타나는 사랑의 열매가 맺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가졌다라는 겁니다. 소망이라는 것은요, 기간이 길어지면 길수록 끝이 불확실하면 불확실할수록 소망은요, 소멸돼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소망이 크면 클수록요, 한 특징이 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상실감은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몇 년 전에 있었던 코로나 시기, 오늘날도 지금도 여전히 있게 되지만 이 코로나 시기를 생각하면요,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라는 팬데믹 바이러스가 기간이 길어질수록요, 우리는 끝을 알 수 없는 그 절망 가운데 소망을 점차 잃어갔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쏟아졌던 뉴스를 보면요, 어떠한 뉴스가 많이 나왔냐면 이 코로나 때문에 우울감이 너무나 극에 달하고 있다, 코로나 블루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우울감은요, 소망의 부재로부터 비롯되고 낙담했고 힘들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하는데 재림을 기다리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또한 소망을 잃어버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말씀하신 지 2000년이나 지난 시간 속에 도둑같이 임하는 끝을 알 수 없는 그 재림의 때에 점점 그리스도인들은요, 소망을 잃어버린 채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의 이름이 소망이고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며 예수의 이름이 생명임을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그냥 교회 문 밖을 나갈 때에는 또 걱정과 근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2000년의 시간에 비해서는 짧은 기간처럼 보이지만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아직 예수가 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아마 많은 낙심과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요? 그들은 당장의 생명을 위협받는 박해와 핍박과 고난이 눈으로 목도할 수 있었던 것이거든요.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께서 왜 다시 오시지 않는다, 그러한 마음 가운데 소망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요, 소망을 굳게 잡고 인내했다라는 것이죠. 로마서 5장 3절과 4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환난 중에 즐거워하고 어려움 중에 감사할 수 있는 소망을 가지는 것은 인내로부터 시작됩니다. 인내로 시작한 소망은 우리를 연단하며 결국 이루는 그날을 맞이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향하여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셔서 부활의 능력을 통해 나타낸 바 산 소망을 가지게 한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내하고 견뎌낼 때 이 땅 가운데 많은 어려움과 문제를 가지고 그 가운데 근심하고 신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늘 승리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소망이 우리 안에 생명을 살리는 소망으로, 산 소망으로 증거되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서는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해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라고 말해요. 항상 있을 것인데. 항상 우리와 함께하는 기본적인 모습을 우리는 늘 견지해야 하며 믿음의 역사를 통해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의 수고를 통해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을 일으키고 위로하며 소망의 인내를 통해 버티고 견뎌내는 것을 넘어서 호령하고 담대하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 그리스도인 된 모습으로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가 증거되어야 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 일하시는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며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통하여서 이 모든 것이 사라져가는 이 세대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